안녕하세요. 꼼지꼼지에 사는 꼼지꼼지 바위솔입니다. 아침부터 여러가지 새소리가 많이 들리네요. 이런 날은 날씨가 맑더라고요. 오늘 하루도 많이 더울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6시 조금 넘은 시각 아주 시원합니다. 등이 시원해요. 이렇게 날씨가 점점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색단초 보여드리려고요. 바위솔 재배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 색단초도 같이 키우고 계실 거예요. 이렇게 흙에 딱 붙어서 자라는 색단초, 가을까지 이렇게 두고 보면 색깔이 조금씩 달라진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가을, 겨울에는 붉은 빛으로 단풍이 들더라고요. 제가 색단초를 좋아서 많이 심게 된 것은 겨울 모습, 가을 모습 보고 심게 되었어요. 이 색단초가 여름인데 지금 다른 바위솔에 비해서 가장자리는 초록초록하고 속으로 갈수록 노랑에 가까운 연두빛을 띄어서 멀리서 봐도 눈에 확 들어옵니다. 저는 이 색단초 가을 모습이 예뻐서 하단의 가장자리에 여기저기 심었어요. 그랬는데 다 여름도 너무 잘 났어요. 하나도 상하지 않고 여름도 잘 났거니와 요즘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. 여기 보면 요 옆에 바위 쪽에도 제가 색단초를 심어놨고요. 보시죠? 아주 깔끔하면서도 색감이 예뻐요. 멀리서 봐도 확 튀어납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심어놨죠. 또 옮겨볼게요. 이건 더덕이랍니다. 원래 여기가 더덕밭이었는데 제가 바위솔을 심어서 아직 더덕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조금씩 떼어서 자생종 바위솔 하단의 가장자리에다 이렇게 심어뒀어요. 정말 올여름 날씨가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살아줬어요. 그리고 색감이 예쁜데요. 제가 자세히 보니까 그늘 쪽으로 올수록 조금 더 푸른색이 많이 나고요. 완전 땡볕에 있었던 아이들이 이렇게 속이 노랗게 예쁜 것 같아요. 다른 바위솔처럼 색감이 변하면 이게 죽는 것이 아니라 이 색단초는 지금 아주 쌩쌩하거든요. 그러면서 이렇게 예쁘게 살아있어요.
여기 보면 이렇게요. 어떤 바위솔하고도 잘 어울려서 배경이 되어주기도 하는데 줄을 이루기도 합니다. 너무 예쁘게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바위 위에, 바위 사이사이에 색단초를 꽂아 두었답니다. 어때요? 깔끔하니 예쁘시지 않으신가요? 깔끔해요. 아무런 진잎이나 죽은 것도 없고요. 올여름 너무 잘 난 것 같아요. 계속해서 상황을 지켜볼 것이고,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올해 색단초를 많이 여기저기에 심은 이유는 가을, 겨울, 봄까지 단풍 변한 모습이 너무 예뻐서 그랬어요. 아, 이 바위솔이 이렇게도 예뻤나? 라는 생각으로 제가 색단초를 심기 시작했답니다. 지금 요 자생종 바위솔들은 가을 되면 동화를 틀고 다 없어질 거잖아요. 그런데 그 가장자리 그 주변을 색단초가 단풍이 들어서 예쁘게 메워줄 생각을 하니까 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색단초, 초록초록한 가운데 속 색깔은 또 달라지는 그런 예쁘고 깔끔한 바위솔의 한 종류입니다. 아직 없으신 분은 화단 가장자리 또는 화분에 또 겨울이면 없어지는 자생종 바위솔과 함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 맑은 공기 속에 여러가지 새소리, 풀벌레 소리들과 함께 이렇게 색단초 보여드렸답니다. 강력히 추천드리고요. 북쪽에는 모르겠는데 남쪽에는 대충 둬도 겨울도 잘 나고 딱히 여름이라고 해서 물을 더 주고 덜 주고 없이 자연적으로 내리는 빗물만으로도 잘 살고요. 여름 장마에도 아주 잘 견뎠답니다. 소개드렸습니다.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. 바위솔은 사랑이고 정원은 바위솔이고 바위솔과 더불어 오래오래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덕분에 제 방송도 여러분들께 더 이렇게 추천도 받고 사랑도 받게 되는 것 같아요. 많이 많이 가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진심으로요. 다솜합니다.